장기요양등급 한 번에 받고 싶은 분들 신청서만 낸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거 모르고 그냥 계시면 등급 탈락해서 요양비 지원 하나도 못 받습니다. 첫 번째, 공단 직원이 댁으로 방문조사를 나올 때 절대 어르신 혼자 대답하게 두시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어르신들은 낯선 사람이 오면 자존심 때문에 갑자기 안 하던 행동을 하시거든요. 평소에는 혼자 밥도 못 드시고 화장실도 못 가시던 분이 공단 직원 앞에서는 멀쩡하게 걸어 다니시고 밥도 잘 먹는다고 거짓말을 하십니다. 이러면 공단 직원은 눈에 보이는 대로만 판정하기 때문에 등급이 안 나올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보호자분이 옆에 계시다가 어르신이 평소에 식사는 어떻게 하시는지, 대소변 실수는 없는지, 있는 그대로의 가장 안 좋은 상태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말로만 아프다고 하지 말고 병원 진료 기록을 미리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공단에서 등급을 심사할 때는 의사소견서를 중요하게 보는데 병원을 안 다니셔서 기록이 없으면 어르신 상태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최소한 신청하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부터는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노인성 질환으로 진료를 받고 있다는 기록을 남기셔야 합니다. 특히 치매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보건소나 병원에서 치매 검사를 받고 약을 복용 중이라는 기록이 있어야 등급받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냥 아프다고 우기는 건 절대 통하지 않습니다. 전국의 착한 요양원을 찾고 계신다면 전화주세요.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합니다.